충분합니다.
어? 제가 제 립 뺏어 먹을 거야.
왜냐면 전 이거 타고 가면 되거든요.
다무 여기 물었어요.
아, 안되겠다. 흩어졌어요 우리.
응.
아, 잡자니까 진짜 말 더럽게 안 쳐먹네 진짜. 아씨. 당연히 잡는 각인데.
나 에바 저거 판정 몰라서 어떻게 올지 몰라.
한번 뺄게요.
뭐야?
핵 떨어집니다.
해.
이거 애들 막으러 올 거예요 이러면.
아유, 구더기만 얼마나 힘들어. 핵도 걸어서 피하지.
아야. 아니야. 저 이제 궁을 맞을 거야.
아, 아, 아.
망했어. <laughs> 망했어. 내 생각과 너무 틀어져 버렸어. 어떡하지?
고맙구나. 모험은 언제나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아, 근데 진짜 그냥 한번 물고 싸우면 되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 다 여기에서 한번 물고 싸우는 거를 싫어할까?
응.
궁 잘 들어갔다. 잉, 내가 대신 맞아줬다. 야, 폭주족!
아이씨. 저쪽.
<laughs> 내가 엘리를 죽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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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폭풍!
뭐야, 왜 안 잡혀?
모래 폭풍. 개쩔었어.
나이스.
존경합니다.
오, 깜짝이야.
고맙구나.
<laughs> 제노는 없습니다. 역시.
반드시 잡는다.
빼야돼, 빼야돼. 이거 빼야돼. 한번 빼야 됩니다.
빠집니다.
어떻게 너무 아파.
뭐지? 뭔 소리지? 땅이야! 그렇지! 왼쪽에 다이무스. 안 죽었네?
반드시
으아, 아파라.
충분합니다.
야, 다이무스 계속 지치지도 않고 뒤치기 계속 오네? 저 슬슬 이제 지칠 때 됐는데.
트루퍼, 내가 잡습니다.
까비. 잡으시잖아.
까비. 아, 뭐야. 배진호. 이거 우리가 유리한 거냐 불리한 거냐 지금? <laughs>
솔퍼 먹으면 이긴데.
아,
이제 참.
공성이 우리가 더 빨라야 될 텐데. 저기 핵 충전 됐을 거야 이제.
엥? 아직 안 됐을걸요?
제 생각에는 됐을 것 같습니다.
반드시 잡는다.
뭐야 이거.
Aerial
아, 다음한테 그냥 공 쓸 걸 그랬네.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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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부탁드립니다.
아무 나가네?
나이스.
존경합니다. 충분합니다.
레그람이 나밖에 없네. 나이스.
존경합니다.
히히 케이스네. 이거 컴다무요. 캐럴. 나이스. 한번 잡는다. 다이무스 나가고 다이무스 들어왔어요.
충분합니다. 도르 에어리얼
라이브. 최근에 에바만 하면 져갖고 에바를 안 했었는데 에바는 역시 할 때마다 진짜 좋은 캐릭터인 것 같긴 하다.
반드시 잡는다.
땡. 아, 헬레나 살렸다 그래도.
어우, 뭐야.
<laughs> 어디서 또 그렇게 많이 맞고 다니는 거야? 배진호. 에바가 점수 진짜 안 오르더니 요새는 점수 되게 잘 오르네.
아, 걸렸다.
공,
반드시 잡는다.
어, 지레바 무서워.
어.
센터 다이무스.
컷.
Aerial drive! Good! 한 번 잡은 적은 놓치지 않아요.
나이스! 우와, 도망가!
머리 뽀, 머리 뽀.
<laughs> 뭐야 이거?
아하하하.
먼지였어.
충분합니다.
<laughs> 우리
먼지가 되어.
팀 도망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핵 떨어집니다.
가라.
이야, 죽음. 안 됩니다. 뺏김.
그걸 왜 잡으셨습니까?
아, 근데 안 잡았어도 똑같았을 거예요.
저 궁 썼어. 조금 썰려요.
어? 나 왜 죽지?
두 명 다
<laughs> 아싸.
뒤에, 뒤에, 뒤에! 나이스.
다문 노티야.
맞아, 에바 노장노모야. 에바 노장노모인데 437만 데미지로 날 죽였어.
뭐지? 공지 다 죽었나?
아니, 이제 가고 있을 거야. 저거 부수러.
모험은 언제나 심장이
아, 그래?
저거 아마 이쪽으로 갔을걸?
두근거립니다.
아, 왔네 저기. 공지 2번 부순 다음에 이상한 데로 가잖아 항상. 나는 공지에 건들 수도 없으니 립을 먹겠다.
이.
아, trooper 뺏긴 건 좀 아깝긴 하네.
반드시!
캐럴 방이구나.
좀 살려주실 분.
론 따위한테 지지 마세요.
아이.
올라가지 않나 이러면?
아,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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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아, 어떡해.
아, 왜 죽고 그래요? 아니네, 살았네?
<laughs> 핵소리 들리길래 올라갔더니 애가 밑에 쏘고 있어.
<laughs>
전 너무 무서웠어. 저그면요. 저 암살당하는 줄 알았어, 우리 팀한테.
우리 팀한테요? 왜? 무슨 일이야?
이변님이 포탑 그거 때려 그거 가져와가지고
잡는다. Trooper, 내가 잡습니다.
없었단 말이야.
Trooper, 내가 잡습니다.
Trooper 내가 잡습니다.
쭈빵 찜뽕.
Aerial drive!
핵 없을 때 후딱후딱 잡아야지.
예.
아이고, 나 누워버렸다.
반드시 잡는다.
더 잡아왔어야 되는데 내가 누워버렸어. 캐롤 일로와요.
패시브 뺐고요.
어어?
이리 다무야.
나 왜 또 집에 가버렸지?
어.
충분합니다.
아이, 나 저거 <laughs> 스파이어로 잡아갖고 난간 타려고 했는데 <laughs> 집에 가버렸어. <laughs>
Aerial drive!
어.
나이스.
존경합니다. 충분합니다.
엘리님 맛있는 거 먹는다.
조.
아야.
뭐 어디서 자꾸 한 명씩 죽이고 와. <laughs> 뭐요?
기본이죠.
빙글빙글.
반드시 잡는다.
저의 별똥은 길다고.
엄마 웨슬리 땅.
야. <laughs>
맞때리셨네.
아니, 폭탄 처리만 좀 하고 왔습니다.
레그람. 레그람 아니구나. 20초 남았구나.
레그람 했을 때 찍은 건데.
아, 뭐야.
왜 아무도 없어?
아, 큰일 났다.
한 번 잡은 적은 놓치지 않아요.
뭐야, 나 기상하고 있는데 맞고 있어?
갓겜이 또.
반드시 잡는다.
아이,
Aerial drive!
다무 노티.
한 번 잡은 적은 놓치지 않아요.
어디 가냐? 아! 엘리님 빼세요. 이거 잡고 빼자.
아!
눈보라 안 맞아. 뺍시다. 나 뺄 수 있어요.
예.
응.
아씨, 웨슬리 잡은 것까지 좋았는데, 씨.
빵.
반드시 잡는다.
띠용. <laughs>
파이어! 드롭킥! 충분합니다.
고구마. <laughs> 고구마!
<laughs>
<laughs>
돼지 딸핀데.
그레이트! 애초에 싸움을 걸지 말았어야죠.
자자자자자 자자자 잠깐. 아니. 왜 오다 말아요, 이 사람들아.
에어리어 드라이브!
너무 무서운걸? <laughs> 너무 무서운걸?
살려주면 되지.
Trooper 내가 잡습니다.
듀잉, 듀잉, 듀잉.
부탁드립니다.
아, 싫어.
다 잡아라.
야, 얘 이속 왜 이렇게 빠르냐? 이속 개빠른데? <laughs> 뭐가 이렇게 빨라, 이속이?
반드시 잡는다.
다음은 여기 있어요. 도망가겠다.
말.
반드시 잡는다.
핵!
해.
그냥,
엘리 수호타의 별동이 없네?
없어요.
그럴 수 있죠.
보다 집 안 가요.
다음은 이쪽에 계속 소리 납니다.
보다 컷.
뭐야, 왜 여기서 안 오지?
효과가 확실해.
어? 저거 스캐닝에 지뢰도 보이네?
보여요?
나 처음 알았어.
반드시 잡는다.
아, 세상에.
어.
아.